안녕하세요. 안산다육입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커피 타임을 하는데 나무들이 낙엽이 져서 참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나가다가 가을이라 이제 낙엽이 지면 아쉽다고 하시는 거예요, 누가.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많이 봐주세요. 아쉽기는 내년에 또 찾아오는데 뭘 그렇게 아쉬워하시냐고 제가 그랬거든요. 얘네들 또 이렇게 제가 모둠으로 21종 만들어 봤잖아요. 이 아이들 아쉬워요. 이거 끝나면은 또 언제 또 이게, 그쵸? 심어보세요. 키워보세요. 저희 이렇게 뭘 요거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에 다시 그냥 흙하고 해서 여기 한번 키워보세요. 어제 저 이 꼬지 한 것처럼 여기 심어서 날씨 좋을 때는 밖에 햇빛 좀 보게 해놓고, 또 날씨가 춥다, 좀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쏙 집에 갖다 놓고, 그러면 얘네들 좀 더 잘 크지 않을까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러니까 금도 들어온 애도 있고 금 조금 있는 아이도 있고 금이 조금 많은 아이도 있고, 어떻게 뽀글이도 있고 철화도 있고 여러 가지. 몰개인도 있던데, 몰개인 어디 갔니? 몰개인아, 몰개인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키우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 저렇게 이만큼 큰 아이도 있고, 얘기도 큰 아이 있구나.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고, 키워서 재미 한번 보시라고. 키우는 재미, 그쵸? 보는 재미, 받는 행복, 키우는 행복, 보는 행복 다 있는 거죠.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보시고, 뭐 사이즈는 뭐 다 재지는 않을 거예요. 그 대신 뭐 한두 개 정도씩만 재고, 그리고 아이들 보여드리고 할게요. 429번 모듬 21종이고요. 한 8만원, 8만원이고, 사이즈는 뭐 작은 애는 한 5cm, 6cm, 그쵸? 5cm, 6cm, 뭐 요렇게 2두도 3두 요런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된 아이도 있고요. 철화다 얘는. 철화 이렇게 뭐 요런 아이들은 커팅도 연습 한번 해봐도 되겠죠. 그리고 요런 아이도 있고, 뽀글이 떴다. 와, 대박. 그쵸? 요런 아이. 그리고 이런 거는 한 12cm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큰 아이들은 12cm, 작은 아이들은 뭐 5cm, 3cm, 4cm 그 정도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요렇게 하나, 얘가 뭐 얘는 3두 같은데 여기 하나 있죠? 이렇게 지금 흙에 바로 바로 해서 흙을 안 틀고 보여드립니다. 요런 거 심으셔서 흙 틀고 물 주고 하면 얼굴 이뻐질 거예요. 요거는 백이 좀 강하니까 커팅 하시고 그런 것도 한번 해보시고. 근데 얘는 잘 키우면 이뻐질 것 같은데, 요렇게. 그리고 여기 오, 이쁘죠? 요런 아이. 그리고 여기도 헉, 어머, 얘는 꼭 중투금 같은데 느낌이. 어머, 잠깐만요. 그늘, 잘못 짚다. 여기. 오. 애들이 지금 저희 입으로 좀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은 모둠의 날. 모둠 안 하다가 또 다시 해봅니다. 얘는 우리 저게 몰갱 같아요. 커팅 한번 해보시고 아가 받아보시고 하셨으면 좋겠고. 야, 얘는 뽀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지? 너 5개 맞지? 하나, 둘, 셋, 넷, 5개. 헉, 와, 너 5두 맞냐? 하나, 오, 다. 근데 얘만 생얼인 것 같고요. 여기만 생얼인 것 같고, 여기도 생얼이구나. 여기 생얼. 철화도 있고요. 생얼도 있고요. 얘는 한번 키워보세요. 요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고, 여기 이렇게 키우시면 이쁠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잠깐만 놀러 와봐라. 그리고 얘 이쁩니다. 요런 거 한 판 여기 진짜 요 상호판에 키우면 이쁘지 않을까요? 보는 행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요는 반띵. 근데 얘가 몰게, 아, 마리아 같다. 몰게, 저기 엘콘 같은데 마리아 같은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뭘까요? 이름은 될 수 있으면 적어서 보내드릴게요. 최대한 저희들 적어서 보내드릴게요. 얘도 철화입니다. 그런 철화. 그리고 얘도 철화이고요. 얘는 생얼이네요. 생얼. 아우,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행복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오, 뭐 얘 2두예요. 뭐 개수는 21개인데 또 2두, 3두 뭐 뽀글이 이러면은 진짜 그쵸. 아, 얘도 몰갱 같은 느낌이 들까? 오, 얘는 이쁘다 얘. 이렇게 만져보고, 이렇게 만져보잖아요. 이렇게 저희 만져보면 와, 짱짱하다, 튼튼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애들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자, 마지막 429번 마지막 아이. 어머, 얘는 여기가 얼굴인 것 같아요. 그쵸? 요렇게. 429번. 아유, 요렇게 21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21가지 해서 80,000원이에요. 받아보세요. 키워보세요. 진짜 행복할 거예요. 429번 80,000원이에요. 430번. 430번. 와, 여기도 뭐 만만치 않게, 뭐 작은 아이들은 뭐 요런 아이들은 한 4cm 정도 나오고요. 요런 아이들은 한 11cm, 12cm 정도 나옵니다. 한 11cm, 11cm 정도 나오고, 너무 이쁘다. 한 12cm 정도 나와요. 작은 아이들은 작고 큰 아이들은 좀 크고, 그래서 키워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이렇게 두 개 붙어져 있어요. 근데 나눠도 될 것 같아요. 얘는 나눠도 될 것 같고, 얼굴 한번 보자. 너희들 얼굴 보자. 요렇게 이쁜 얼굴. 얘는 나누세요. 얘는 나눠도 될 것 같아요. 요건 따로따로 한번 키워보시고, 얘도 얼굴 있어요. 요런 얼굴. 너희들이 같은 얼굴인 것 같다, 야. 요렇게 같은 얼굴. 근데 요렇게 하나로 요렇게 키워도 괜찮지 않을까요? 요 애들은. 요게 심지 말고, 얘네들은 화분 이쁜 화분에, 그쵸? 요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요 얘들은. 그리고 너는 뭐니? 어머, 얘는 살짝 금이 들어갑니다. 요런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얘는, 얘 너 철화구나. 아, 얘는 철 아닌데 생얼이냐? 아니야, 철 아니야. 얘는 조금 키워보세요. 철화 같은 느낌. 그리고 뭐 얘는 생얼인데, 어이구야, 이쁘게 금 들어가고 있네요. 요 안쪽에 속잎장이 지금 이쁘게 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철화이고요. 뭐 우리가 지금 얘 무지 아니에요. 금 있는 금무지. 금무지예요. 금무지도 있고 금이 품은 아이들이에요. 금 품은 아이들인데 뭐 100% 금이 있습니다라는 것보다는 좀 금이 부족해요 라고 하는 애들이니까 부담 없이 키워보시라고 저희들 준비했습니다. 부담 없이 한번 키워보세요.
우리가 이게 부담돼요 하면 진짜 부담돼서 키우기 힘드세요. 근데 부담 없이 키우는 마음으로 하셔야지. 나 이거 힘들어서 못 키울 것 같아요. 그럼 못 키워. 어머, 얘 생얼이다. 어머, 얘 이거 저 이런 거 좋더라고요. 여기 생얼 하나에 요렇게 철화가 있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키우는 것도 멋있고, 아니면 요걸 나눠서 얘 얼굴 따로 얘 얼굴 따로 키우셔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하나로 그냥 요렇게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나 마지막에 보여줄게. 요렇게 이쁜 얼굴 하나. 그리고 얘도 있어요. 얘도 있어요. 아유, 귀여워라. 요렇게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이 있네요. 다양해요, 애들이. 진짜 오늘 다양한 구성입니다. 헉, 오, 얘는 약간 너는 조금 비켜라. <laughs> 여기가 얘만 잘 키워도, 그쵸? 미안해, 너는. 여기 얘만 잘 키워도 이뻐질 것 같죠? 응? 여기 이뻐질 것 같죠? 그쵸? 요거 잘 키워보세요, 얘를. 그리고 잠시만요. 도저히 흙이 많아서 안 되겠어요. 요렇게 이쁜 얼굴 하나. 그리고 얘는 너는 뭐니? 요렇게 하나. 헉, 얘도 있어요. 지금 오늘은 바구니 바구니마다 다 다양한 아이들이 숨어 있습니다. 마리아도 있고 몰게인도 있고. <laughs> 몰게인 했는데 진짜 여기 몰게인이 나왔네요. 요렇게 몰게인도 들어가 있어요. 몰게인 근무지. 근데 이런 아이 잘 키워서 커팅하다 보면 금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금 나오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애들이. 특히 물들면 빠져듭니다. 빠져들어. 그리고 잠시만요. 얘 또 풀어야 돼서 잠시만요. 어우, 여기 물드니까 이쁘네요. 이 아이 하루하루 하루 보다 보면 진짜 빠져들긴 해요, 저희들. 그래서 포기를 못 하더라고. 포기했다가도 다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얘도 뽀글이가 어머 이쁘다. 그쵸? 어머, 이 뽀글이의 매력에 빠지면 여기 보세요. 그쵸? 어머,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나요?
그래도 아까
어?
당근에서 만나고 여기 알게 됐지. 우리가 지금 이거를 옮기려고
요렇게 이쁜 아이가 요렇게 21야. 아우, 21예요. 430번 모듬 21종 해서 8만원입니다. 8만원이에요. 431번 우왕. <laughs> 제가 영상을 듣다 보니까 감탄하는 소리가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아우, 고쳐야 되는데. 우리 사이즈를 대충 재면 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한 5cm 정도 나와요. 그리고 우왕 <laughs> 또 감탄을 해. <laughs> 큰일 났다. 한 14cm 정도 나오죠. 그리고 얘가 제일 작다. 작은 거 한 14cm? 여긴 조금 더 작은 애들 있죠. 요렇게. 와, 여기에도 진짜 다양한 아이들 다양한 구성으로 만들어 봤는데, 요렇게 하나, 그리고 요렇게 하나, 21종. 그쵸. 21가지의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진짜 행복하지 않을까요? 여기 너도 와봐라. 요렇게, 요렇게, 우와, 얜 철화예요. 아, 아니구나. 이두다. 철화인 줄 알았어요. 근데 요렇게 이쁜 아이가 이두예요. 철화로 봤어. 살짝 봤을 때 여기 철화 있거든. 요렇게 철화 있고, 여기는 철화인데, 여기 철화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철화가 있고, 요 철화가 이두예요. 웬일이니, 웬일이니. 여기는 또 생얼인데. 이거는 개수 늘리기도 좋은 바구니 같은데요. 여기. 어머, 뭐 요 생얼이다 얘는. 여기 철화가 있고 생얼도 있고. 어머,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쵸? 요렇게. 오, 요거 키우실만 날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나요? 오, 요거 키우실만 나요. 다양한 구성도 있고, 내가 커팅하고 싶으면 커팅하셔도 되고, 그냥, 와, 그냥 키우셔도 될 것 같고, 아, 얘도, 그쵸? 그리고 한번 보자. 너는 어떤 아이니? 얘 생얼입니다. 생얼인데 여기 밑에 지금 금이 조금 부족하죠? 금이 이쪽으로는 잘 들었고, 요렇게 하나. 너 아까 보여드렸니? 보여드렸나? 모르겠어요. 한 번 더 보여드리지 뭐. 오, 이거 보여드린 것 같다. 너 저쪽으로 가봐라. 좀. 그리고 얘는 철화예요. 여기서부터 쭉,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 몰겐이에요.
하나, 둘. 몰개니 얼굴이 이두래요. 이렇게 몰개니 하나 더 있은 것 같은데 아닌가? 어머, 얘 몰개니에요. 어떠세요? 오, 요 몰개니 하나. 그리고 어머, 얘 마리아 같은데 이름은 최대한 적어 볼게요. 자, 요렇게 오늘은 보여드리는 것만 먼저. 와, 여기는 금이 이쪽이 조금 많지요. 강하죠. 요런 아이들은 어떻게 뭐 하는, 저 영상 가끔씩 보면 금 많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 어떻게 좀 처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리잖아요. 어떤 방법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늘을 좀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와, 얘 묵직하다. 어? 얘 묵직하다. 이런 거 뭐 커팅 연습도 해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크게 멋있게도 키워보셔도 되고, 그렇지 않나요? 이런 아이들은 요렇게 하나. 그리고 이 꼬지 <laughs> 이 꼬지가 아니지, 얘 뽀글이다. 어머, 요렇게 이쁘게. 어머, 여기에도 있어요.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요런 아이들은 진짜 요런 아이들 보면 볼수록 이쁘더라고요. 그쵸? 요렇게 431번도 알차고 보면 볼수록 좋습니다. 기분 행복합니다. 모둠 21종 8만원이에요. 432번. 어휴, 432번. 어우, 작은 아이도 있고, 여기도 작은 아이 있고, 큰 것도 있고, 뽀글이도 있고요. 철화도 있고요. 아우, 아우, 아우. 말씀드리지만 행복합니다. <laughs> 작은 아이들 사이즈 같은 경우에 뭐 4cm, 3cm도 있고. 와, 너는 뭐니? 너는 뭐니? 오야, 얘는 뭐 15cm 되는데요? 와, 이런 아이들은 뭐 커팅보다는 그냥 키우시는 게 어떨까? 몰개인 있고, 그쵸? 어휴, 진짜 이런 아이는 키워보시고 그냥 한번 멋있게 대품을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합니다. 제가 21개를 맞춘다고 무진장 노력을 했는데, 뭐 얘는 뿌리 한번 내려보세요. 금은 잘 들었네요. 그쵸? 금 잘 들었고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와, 그냥 우리가 마음 편하게 키울 수 있는 애들이 최고 아닐까요? 그리고 이 아이들 보면서 뭐예요? 뭐 삼두다. 행복을 느끼면 최고 아닐까 싶은데, 제 생각은 얘네들 보면서 행복을 느끼는 게 최고 아닐까. 없는 행복도 오지 않을까. 그냥 오야, 너 금 잘 들었구나. 뭐야, 나 이뻐요 한번 해봐. 저 이뻐요 이러고 있는 것 같네요. 얘는 좀 작아요. 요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고, 큰 아이도 키워보시고, 그쵸? 요렇게. 그리고 어머, 얘도 지금 금이 조금 부족하네요. 금이 부족한 아이는 뭐 키워서 커팅해도 되고, 금 부족하다고 못생긴 건 아니더라고요. 그쵸? 금 잘 들어와서 멋있는 아이도 있지만 금 안 들어와도 멋있는 아이 있고 이쁜 아이 있고. 요건 몰개인. 근데 얘 너 좀 이따 보여줘. 넌 좀 이따 보자. 어머, 얘 3두예요. 얘도 3두예요. 얘는 3두예요. 그쵸? 3두. 얘는 철화예요. 얘는 철화. 물드니까 이쁘다. 그쵸? 이런 거 하나 포인트로 들어가면 참 이쁘긴 해요. 그쵸? 얘가 막, 뭐, 이름 모르면 SP인데. 이름 몰라도 되더라고. 이름도 몰라요. 이름도 몰라도 진짜 키울 때 보면 너무 이쁘면 그냥 훅 빠져 들어가더라고요. 얘도, 요 물드니까 이뻐집니다. 그쵸? 얘 너 뭐니? 넌, 얘도 철화구나. 이제 물드니까 애들이 초록색만 있는 게 아니라, 그쵸? 요렇게, 아유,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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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이 아니라, 너는 또 뭐니? 어머, 말이 안 것 같은데. 요거는 나눠서 가도 될 것 같아요. 나눠서 키우셔도 되고, 그냥 요렇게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는 비슷한 것 같아요. 요렇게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른 애 보여주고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얘 키우면 이쁠 것 같은데, 그쵸? 요 입장이 참 이쁜 입장이네요. 그리고 얘도 철화예요. 아유, 철화. 뭐 커팅 해보셔도 되고, 그냥, 아이고, 그냥 키우셔도 되고, 커팅 하셔도 되고. 아, 나 공간이 부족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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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 얘, 어머, 어머, 어머. 얘, 어머, 이쁜 아이인데, 얘. 줌을 못 잡았어요. 잠깐만요. 어머, 얘 이쁜 아이인데, 마리아 치고. 어떠세요?
이쁜데 얘. 얘 이뻐요. 뽀글이. 뽀글인데. 이야. 오. 오늘 목요일, 오늘 수요일이구나. 나 금요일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개념이 없어요. 하루하루 즐겁게 살다 보니. 근데 얘하고 얘하고 비슷한 느낌이 안 드나요? 이렇게 보면. 어우, 잠시만요. 얘 이쁘네요. 둘이가 비슷해요. 비슷한데, 이쁘면 애다. 요 하나, 그리고 얘 하나. 얘는 진짜 큼직해요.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들기도 힘들어요. 자, 와, 이거 그냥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이거 그냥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 싶은데. 묵직합니다. 그냥 키워보셔도 되고, 이거 커팅 한번 해보셔도 되고, 내가 선택하기 나름인데 그냥 키우셔도 큰 화분 있으시면 그냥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얘는 강추합니다. 큰 화분에. 요렇게 432번, 432번 80,000원이에요. 433번 오늘 바구니 마지막 바구니, 마지막 바구니고요. 애들이 자꾸 넘어지네요. 이름표가. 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 어떤 애를 재어볼까요? 요런 애는 5cm 정도 나오고요. 큰 애들 같은 경우에 얘는 14cm 정도. 야, 너도 크다. 한 12cm 정도 나오고요. 너는 더 크겠구나. 얘는 많이 크겠죠. 몰개인도 있고요. 이렇게 몰개인도 있고요. 너는 뭐니? 몰개인이 또 있나? 오, 여기도 진짜 다양한 구성이죠. 철화도 있고 몰개인도 있고, 오, 엘콘도 있고. 너는 뭐니? 사이즈 얘도 한 5cm 정도 나오네요. 자, 하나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와, 얘는 2두예요. 2두인데, 뭐 이런 거, 여기 커팅을 해가지고 얘 따로따로 얼굴 만들고 뽀글이 바라보는 용도도 괜찮을 것 같고, 그쵸? 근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자, 어떠세요? 괜찮죠? 얘 얼굴도 괜찮고, 요거 한번 키워보세요. 그리고, 너는 뭐니? 너 이름이 뭐니? 저 이름 적어 <laughs> 보내드릴게요. 재밌게 한다고 입으로 흉내도 되고 하는데 재밌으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도, 어머, 얘 철화예요. 예, 요렇게. 얘도 이런 거 우리 저희 매니아 분들, 나 무지 샀다가요 커팅을 하니까 어머 아가가 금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러시는데 너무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보통 이런 거 사셨거든. 이런 거 진짜 저렴하게 나 보려고요, 키워보시려고요 그러시면서 사신 것들이거든요. 저희 까치마리아 만드신 분은 진짜 금 살짝 들은 거 사셨다고 하셨는데, 금 살짝 들어가 있는 거 그런 거 사셔가지고 커팅 해보고 뭐 그러시다가 진짜 까치마리아 만드셨다고 자랑을 얼마나 하시는지. 이렇게. 헉, 너는 이 꽃인가? 요렇게. 요렇게. 오, 요렇게. 얘도 있다. 헉, 오, 너 엘콘이니? 어머, 엘콘인가 봐요. 여기, 아이고, 이거 잠깐만요. 여기가, 어머, 금들, 어머, 후발성이라 그러더니, 어머, 여기 엘콘이, 그쵸. 여기 마리아, 얘는 마리아인데, 요 라인이, 그쵸. 요 라인이 틀리죠. 그리고 얘는, 여기가 금이 강하네요. 이런 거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뭐 그러면서, 그리고 저희 매니아님이 금 강한 쪽을 어떻게 한더라 이렇게 보여드렸죠. 얘는 이두입니다. 얘는 지금 바구니마다 다 있네요. 요런 아이. 그리고 너는 조금 이따 보여줄게. 얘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얘 몰겐. 와, 몰겐입니다. 얘는. 와, 얘도 커팅하면서 아가 나오는데, 그쵸. 나 이거 금 나오든 안 나오든 상관없더라고요. 아가 나오면 그 이쁨이, 아, 진짜. 어머, 얘 금 이쁘다. 얘는 금 잘 들어오고, 안쪽에 금 잘 들어오고 있네요. 요런 쪽으로 보면. 그리고, 아유, 얘도 여기에, 근데 얘가, 어머, 이거, 이거. 여기가 금이 강하네요. 요렇게 탄단 말이에요. 이렇게 타는 아이를 우리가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저희 매니아님들은 종이 우산 큰 거 있더라고. 그런 거 사서 우산처럼 지붕을 만들어 주시기도 하고, 방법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그런 거 저희 영상 잘 찾아보시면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 야, 이 바구니 마지막. 왜 제가 이걸 했냐면, 이거 그냥 요렇게 심으시면 어떨까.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거 그냥 이렇게 멋있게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층수도 괜찮고, 이렇게 보면 층수도 괜찮고 그냥 이렇게 키우셔도 돼요. 아니면 커팅하셔서 뽀글이 만들으셔도 되고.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멋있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바구니마다 그냥 한번 키워보세요, 멋있게 한번 키워보세요 하는 애들이 몇 개씩 있죠. 근데 이 바구니에는 이 아이가 그거 같아요. 이렇게 멋있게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세요? 괜찮지 않나요? 응? 제가 보기엔 얘 괜찮은 것 같은데. 아유, 얘는 철화 얼굴도 있고 생얼 얼굴도 있고, 그쵸? 이렇게 한번 좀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몇 번이라고 얘는? 433번 모듬 21종 해서 80,000원이에요. 오늘 저희 이렇게 5바구니 초보자, 초보? 글쎄요, 초보 아니 마음이 울적하신 분들, 내가 기분을 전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선택해 보세요. 이거 받으셔서 키우다 보면 내 기분이 진짜 화사해지실 거예요. <laughs> 저 그랬거든요. 진짜 행복이 올 겁니다. 받는 행복, 키우는 행복, 심는 행복 다 있는 아이들이에요. 보는 행복까지 있는 아이들이에요. 받아서 행복하고 키워서 행복하고 심어서 행복하고 다 있으니까 한번 행복 즐겨보세요. 감사합니다. 안산다육입니다. 안산다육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하고요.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